안녕하세요. 청강문화산업대학교 이십 년도 졸업작품 큐에이팀 Finder의 팀장 양건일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께 저희 게임 콘텐츠스쿨 졸업작품 큐에이팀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. 저희 게임 콘텐츠스쿨의 이천이십 년도 졸업작품 큐에이팀은 세스코, Finder, 엔씨티 총 세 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먼저 큐에이팀별 담당 게임입니다. 먼저 엔씨티팀입니다. 총 여덟 명의 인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팀이며 록시, 캔디슈가 하트비트, 햇님이, 플랫콥, 스타폴 게임의 담당 큐에이팀입니다. 다음으로 세스코팀은 총 일곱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팀이며 원티드, 크립토 오브 로직, 퍼펜 마블 게임의 담당 큐에이팀입니다. 마지막으로 Finder 팀입니다. 총 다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팀이며 캣드로, 루나틱 리그, 카르타 게임의 담당 큐에이팀입니다. 저희 세 큐에이팀은 체계적인 절차를 통해 개발팀을 지원합니다. 개발의 시작부터 개발의 마지막까지 모든 문서들을 기록하고 피드백하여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도록 꾸준한 피드백을 진행합니다. 두 번째로 정확한 보고 시스템입니다. 저희 큐에이팀은 지라, 멘티스, 레드마인을 통하여 이십사 시간 개발팀에게 정확하고 신속하게 이슈 상황에 대해 전달하여 최종 결과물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데 주력합니다. 더불어 각 팀 환경에 최적화된 테스트 케이스를 활용하여 개발팀의 니즈에 적합한 프로세스가 진행될 수 있도록 기반을 구성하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큐에이팀은 상황에 따라 능동적으로 테스트를 수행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적극 활용합니다. 엑셀을 활용한 통계 시스템부터 간트 차트, focus group test 등 개발 진행 상황과 개발팀의 니즈에 발맞추어가는 저희는 이천이십 년도 게임 콘텐츠스쿨 졸업작품 큐에이팀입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